3, 4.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 대전, 대구 찍고 부산.
자, 봐. 서울, 대전, 대구 찍고 부산 붙이고 터닝. 일단 아줌마들이 딱 경계를 해요. <laughs> 악수하면 딱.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으시다는 생각이 딱
관리가 좀 안 됐다가 요즘에 들어서 좀 관리하고 있습니다.
뵙고 나니까 웃으면서 딱 찍게 되는 게 아무래도 서울의 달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요.
그렇죠. 제 대표적이니까.
네, 그쵸. 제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하나가 쌍꺼풀을 만들고 나타나가지고.
이리 줘봐, 한번 써보게.
아, 안 돼요.
줘봐 임마, 안 떼먹어.
아, 빨리 주세요.
어? 너 쌍꺼풀 수술했냐?
그래도 선생님처럼 수술한 건 아니고 약칠하고 연필로 그렸습니다.
얘가 이거 사람 잡네.
새끼제비 역이었으니까 <laughs> 아무래도 조금 비주얼적으로도 사모들한테 신경을 써야 되니까 난 코는 괜찮은데 눈이 좀 작아. 그래가지고 이걸 좀 쌍꺼풀을 테이프를 붙이는 거에 있어서 테이프 붙이고 막.
그쵸, 그쵸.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이게 서울의 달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어떻게 나오게 되는 거냐면 한숙희를 내가 이제 춤을 가르쳤잖아요.
자, 똑바로 서시고 지금부터 서울서 부산까지 스텝을 밟으면서 갑니다. 1, 2, 3, 4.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 대전, 대구 찍고 부산 붙이고 터닝.
서울에서 부산까지 스텝을 밟으면서 왕복을 할 정도 돼야 이게 어느 정도 캐바레에서 현장에 가서 조금 출 수가 있다. 어? 자, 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 대전, 대구 찍고 부산 붙이고 터닝 하면서 이게 이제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 그냥 다음 주부터 그냥 확 불살라진 거예요.
난리 났었죠.
네, 예, 예.
노래도 나왔잖아요, 그게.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 노래가 될 뻔했어요. 왜냐면 이제 작곡가분이 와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노래를 이것도 취입을 하자. 근데 너무 장사속이지 않느냐.
머리에 젤 발라가지고 제비 스타일도 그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머리도 그렇고 의상을 이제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새벽부터 돌아다니면서 그냥 화려한 거는 다 해가지고 뭐 빨간 구두, 뭐 <laughs> 노란 구두, 뭐 이거 해가지고 우리는 백인민족이다.
그것도
<laughs> 하얀 옷 딱 입고 그때 딱 이거 딱 후배들하고 싸우다가 너한테 반말해? 너 그러다 한번 크게 당한다. 너 이리 와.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가서 딱 다음 씬 딱 튀는데 무릎.
내가 니들한테 분명히 얘기했지. 내가 오늘
무릎 꿇. 내가 흰 옷만 안 입었으면 내가 무릎 꿇겠는데. <laughs> 새끼제비 역할을 하다가 너무 원성이 자자했어요. MBC로 막 전화가 엄청나게 막 전 국민을 캬바레 출입하게 만드냐 그래가지고 원성이 자자해서 그때 중간에 또 잠깐 빠졌어요. 예.
아, 실제로 그것 때문에.
예, 예, 네. 한 2개월 빠졌었나? 그 다음에 이제 등장을 했는데 2,000원. 네. <laughs> 도로공사 소속 병목현상관리과 도로에서 오징어 파는 <laughs> 2,000원 이걸로 다시 등장을 한 거예요. 이제 제비족 청산하고 새로 딱 여기 딱 마스크 딱 모자에다 2,000원 딱 써놓고 제 구역에 사부 김용건 선생님이 또 싸고 와서 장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찰에 고발해버렸잖아요. <laughs>
그때 당시에 인기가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뭐 행사 뭐 현장에 딱 가면은 일단 아줌마들이 딱 경계를 해요. <laughs> 제비가 떴다. 쟤 조심해야 된다. 아줌마 한 번 이제 무대를 올려서 <laughs> 자, 긴장 푸시고, 자, 허리 피시고, 너무 가깝게 하지 마시고. <laughs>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 대전, 대구 찍고 부산 붙이고 터닝 이것까지는 너무 좋아하셨죠 뭐.
그런
잡아다니고 막 포옹하고 막 무대에서 떨어진 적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 뒷다리 근육을 내가 키웠어요. 악수하면 딱! <laughs> 왜냐면 팍 잡아다니니까. 예, 예, 하고 여기 뒷다리 그냥 딱 힘주고.
목이
네.
촬영 배경이 옥수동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옥수동 달동네예요.
옥수동 달동네였다고. 실제
그 현장에 맨날 갔었죠. 금쌀이 땅이 됐죠, 지금은. 요즘에는 그 좀 서민적인 드라마가 거의 없잖아요. 달동네에서 소시민들이 살아가는 가난하지만 좀 따뜻하고 훈훈한 서민적인 드라마가 참 요즘 없는 게 좀 아쉬워요.
그러고 인기가요, 뭐 가요 톱10 뭐 이런 거에도 <laughs> 출연하셔가지고.
말썽 피지 않기, 헛꿈 떨지 않기, 남자답게 그렇게.
애들하고 그때 같이 오줌 싸지 않기, 늦잠 자지 않기, 남자답게 그렇게. 애들한테 설문조사를 돌린 거예요. 어떤 게 남자답냐? <laughs> 제 1위가 오줌 싸지 않기, <laughs> 그 다음에 늦잠 자지 않기. 제가 그때 한지붕 세가족이라는 드라마도 같이 했었는데 팔복이, 그 팔복이 인생하고도 가사가 좀 매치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팔복이
그래서 그 노래를 했는데 그 노래도 그냥 한 10월 달에 나왔는데 다음 봄에 그냥 바로 떠버렸어요.
아니 가깝고 삼촌 같고 형 같고 워낙 친근하셔가지고
네. 네. 한지붕 세 가족을 했거든요. 7년간을 했어요, 제가.
팔복이.
팔복이라는 캐릭터가 불쌍하기도 하고 착하기도 하고, 강남기 씨하고 같이 실업자로 계속 직장도 못 얻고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무명가수로 <laughs> 처음에 에피소드가 있는데 처음에 삭발을 하는 배역이었어요.
네, 그렇죠. 무명 가수로 <laughs>
짝사랑도 안 되고 직장에도 안 되고 그러니까 구두의 길을 걷겠다. 머리를 딱 삭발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하셨어요?
예. 원래는 단편 출연해요. 이제 엔딩 씬에 딱 나와가지고 친구한테 야, 도서관 가자. 그러니까 야, 너 저리 간다며. 엄니가 가지 말래. 고생한다고. <laughs> 야, 해인사가 편하냐 통도사가 편하냐. <laughs>
천호달도 있고 팔복이도 있지만 이 캐릭터를 기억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예.
<laughs> 짱구 아빠.
아, 길잖아. <laughs> 얼굴이 눈구멍이 좀 작잖아. 눈썹 진하고 머릿수는 많고.
머리는 좀 이렇게 캐릭터가 분명하시고 한 시대가 딱 있으셨고 한데 사실 그 이후에 조금 덜 보이기 시작했다는.
드라마를 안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 노래를 하다 보니까요, 보통 한 달, 두 달, 석 달 막 이렇게 픽스가 돼요. 스케줄 꽉 차니까 드라마 다음 달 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PD분한테 이제 드라마 연락 오는데 방송국 쫓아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뭐 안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스케줄 너무 꽉 차고 이거 다 취소할 수, 캔슬할 수도 없고 사과드립니다. 오히려 <laughs> 가서 사과하고 주말 드라마 막 주인공까지도 들어왔었어요. 미치겠더라고 그냥 그때.
그리고 그러면 2016년이 마지막 작품이에요.
2015년이 드라마가 지금 마지막인 것 같아요. 방송 활동은 좀 뜸했죠. 남자들 배역이 나이 든 역할들이 좀 많이 줄었어요. 지인하고 같이 이제 하는 사업인데 애견 쪽이에요. 캠핑도 하고 애견 수영장도 하고 그런 테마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애견 사업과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개띠입니다. <laughs> 얼마 전에 소속사에 들어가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노래도 하고 드라마도 하고 영화도 하고 불러주시면 열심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인사를 한 말씀 해주신다면.
나이는 이제 들어가지만은 <laughs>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면서 열심히 활력 있게 여러분과 같이 호흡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laughs>